안녕하세요. 고대주술연구소입니다. 주술이라는 영역은 영적인 영역에서 기술을 부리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인간은 영적인 존재로 분명 이승에서의 행적은 저승에서 결과로 나타나는 법입니다. 백 퍼센트는 불가능하지만 이러한 영적인 영역에 영향을 주어서 현세의 변화를 꾀하는 것을 주술이라고도 규정합니다. 주술 구조물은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한국의 전통적인 무속의식은 상을 차리거나 동아줄을 둘러매거나 작두를 타거나 등등 그들이 모시는 신적인 존재의 힘에 의존하는 반면 주술사는 건축가, 기하학자, 종교인, 무당, 기술자 등등 다양한 면이 있고, 그래서 어떤 때에는 건축물을 통해서 주술적 영향을 주기도 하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작은 구조물을 건축해서 주술의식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보시는 저주 인형은 삼 개월 동안 여름부터 제작하기 시작하여 완성한 저주 대행용 인형입니다. 몇몇 분에게는 개별적으로 판매를 해드리면서 사용법을 알려드렸으며 현재 저주를 거는 의식을 개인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죠. 저주는 하루 이내에 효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좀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뢰인마다 다른데요. 어떤 분은 이십사 시간도 안 걸리기도 해서 일주일 동안 매일 의뢰를 주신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구조물은 꾸준히 저주를 걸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시간과 공을 들인 것이고 좀 더 효율적으로 저주를 걸기 위해서 연구한 것입니다. 연구자료는 온라인에서 저주주술에 관련된 기록들을 참조하였습니다. 어, 작은 벽돌을 직접 만들었고 실제로 건축하듯이 나무를 가늘게 다듬어서 축을 만들었고 바닥도 벽돌로 만들었습니다. 밑바닥은 나무판들로 단단하게 만들었고 부적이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방 두 개가 있는 구조이고 중앙에는 초를 밝힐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해야 합니다. 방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두 명을 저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형으로 직접적 저주를 거는 의식이 가능합니다. 인형은 특수 제작되어서 인형에는 다양한 주술이 걸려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결국에는 종교적인 영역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지식과 지혜는 연구와 학습을 하다 보면 바닥이 드러나기 때문에 인류 문명이 완성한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습득하다 보면 결국에는 죽음 이후의 세계에 진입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필연이라고 생각합니다.